먹고 가는가 보네. 노랑아, 다 먹었어? 가. 가. 아이고, 이뻐라. 저기 2층에서 먹고 하단에서 먹고 1층 내려왔어. 조심 조심. 조심 조심. 조심. 여긴 또 뭐하러 왔어? 응? 노랑아, 여긴 또 뭐하러 왔어? 엄마 지금 태비 안 와. 태비 기다리는데. 응? 태비가 안 와서 엄마 태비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뭐하러 왔어? 다 먹고. 웃기네. 여기도 왔다 갔다 하는 거야? 응? 여기도 왔다 갔다 해? 태비가 안 오냐? 어? 시간이 됐는데. 노랑아, 태비가 왜 안 와? 이 얼굴 상처가 또 난 것 같은데? 너 상처 긁었냐? 응? 얼굴 상처가 긁었는지 조금 더 커진 것 같은데? 지금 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태비가 안 와. 태비가. 얼굴 상처가 커진 것 같아. 비춰봐. 긁었나? 이쪽이 또 커진 것 같아. 오늘은 거기서 기다려? <laughs> 빼꼼 빼꼼. <laughs> 나와서 기다렸어? 응. 이리 와, 이리 와. 어저께 다 먹었네? 여긴 밥 이따 줄 테니까 여기서 먹어. 어? 왜 또 이리 와? 여기도 주라고? 알았어. 여기가 먹기 편해? 알았어. 공주가 왔어도 노랑아, 여기서 먹는 게 편해?
캡이 온다. 괜찮아? 괜찮아. <laughs> 왜 이렇게 늦게 와? 엄마 기다렸잖아. 응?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. 응? 엄마 기다렸잖아. 자, 먹자. 아이고, 참. 왜 이렇게 늦게 왔어, 오늘은? 빨리 와. 자, 엄마 들어갈게. 엄마 갈게. 응? 캔 한 개 더 해줬으니까 두 개 다 먹어. 싹싹 먹어. 엄마 들어간다. 형 산책해야 돼.